안녕하세요, 블루스카이입니다. 자, 오늘은 픽셀 탈출맵 제 친구와 똑같은 거랍니다. 자, 제작자 어묵꼬치 무단공유 no no.
겨우요. 아, 나.
이것은 겁나게 어려워서 세이브 옷은 그냥 고수분들 하세요. 물론 쉬울 수도 있지요. 아, 어렵겠다. 나 못하는데 망했어.
죽는다.
나는 오늘도 오락실에서 게임을 했다.
점프라고 생각해.
그러던 어느 날 외계인들이 게임 캐릭터로 변장해 지구를 쳐들어온다.
오케이, 가자.
나는 꼭 막아야 한다. 저도 픽셀 영화 봤는데 좀 재밌더라고요.
어려운데 너무. 아, 이상한 캐릭터 만들었어.
자, 보자.
저기.
아니, 이것은 픽맨!
그래도 아닌가? 여기로 올려져 있잖아.
젠장, 픽맨 같지 않은 픽맨이군.
밟고 다시 올라가는 것도 아닌데?
우와, 나를 삼킨 픽맨.
페이크 같다.
몸속에서 탈출이다. 이상해. 한번 가봅시다.
역시 페이크군요. 저 어떡해요.
아니, 니들은 고스트.
빠졌어요. 내 수단!
고스트! 우리가 너를 도와줄게. 고스트들은 화살과 활이 되었다. 오, 화살과 활이 나오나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오, 활.
네, 제작자 요청은 요새 올라오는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야 돼요.
이건 어떡하라는 거죠? 굴러갔다!
고스트가 왜 이렇게 많아?
세 개가 안
다 먹어, 다 먹어. 아, 두 개 남겼어. 씨. 맛있게 골고루 꼭꼭 씹어.
겨울아.
냠냠냠.
점프!
막대기도 있네요.
그만.
나이스. 자, 갑시다.
점프신이죠.
고스트, 이 앞에 있는 좀비 바이러스 있어. 제발 죽여줘. 과연 뭐가 있을까요?
점프신이죠. 점프신이죠. 운 좋게 나왔어요.
됐다. 죽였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래도 축하해.
고스트. 아직이야. 동킹콩 지네가.
축하해. 뭐가?
그리고 또 많은 게임이 있어.
나 알고 너무 죽였어. The end.
야,
여기서 끝인가요?
뭐?
네, 뭐 어쨌든 이게 어묵고추님의 팩맨 아니 픽셀 탈출맵이었습니다.
야, 귀찮이쯤. 뭐야?
네, 재밌죠?
올라가야 되나요? 표지판 있네. 아니, 이것은 뭐?
재밌죠? 네, 아, 네, 제가 처음으로 하는 거였습니다.
아니, 이것은 동킹콩? 이게 동킹콩? 한번 가볼까요?
네, 허접했다면 죄송합니다.
가봅시다. Go go! 아, 조작 안 돼. 자, 이거 무서워. 아, 이게 게임인가? 오, 살았어요, 여러분.
뛰어! 나이스. 뛰었어요. 근데 아까 분명히 고수들이라고 했는데 좀 쉬운 건가? 자.
지금 과자 먹고 있는 사람.
아, 뛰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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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요. 오, 깜짝이야. Go go.
나 좀 줘라.
갑시다, 갑시다.
오감자.
끝이야, 저게 끝인가?
니 그냥 올라와서 내가 하는 거 봐.
와!
뭐지?
죽었어요. 아, 죽을 뻔했네.
아하하하. 하하하하.
아이. 아, 나 진짜. 아, 컴퓨터로 하면 조작이 훨씬 잘 될 텐데. 스마트폰이어가지고. 아! 짜증나. Go go! 갑시다, 갑시다. 가요. 뛰어, 뛰어, 뛰어. 이야, 아! 계속 떨어져. 살려줘요, 여러분. 이런 거 팁 같은 게 없을까요?
틱 있습니다.
오, 이건 누구지?
저요.
자, 팁이 뭡니까? 알려주세요.
네, 그냥 막 해요.
이런 망할 팁.
<laughs> 수호천사 바이바이.
오, 살았어. 아!
<laughs>
아우, 잘못 나갔다. 픽셀.
안녕하세요.
사망.
BJ 타투입니다.
리스폰. 오, 깜짝이야.
오늘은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잘못 리스폰 됐어.
몰라요. 제 특별한 모르겠습니다.
자, 아, 저기네.
어떤 사람 팁 받아서 하는 탈출입니다.
활과 화살. 제 활과 화살이 있어요.
지금 네, 하겠습니다. 밤이라서 자고 싶지만. 잘 잤다. 지금 몇 시지? 응? 9시! 지금이다! 우리 걸음으로 운동장 5바퀴 돌기 싫은데. 아씨!
자, 뛰어요, 뛰어요. 갑시다, 갑시다.
네, 어마어마한 용수고 싶은 지경이군요.
Redstone인가? 아니다, redstone 아니에요. 맞나? 자, 가요, 가요.
집 여기라도 다 볼까요, 제작자님?
위 무서워, 여기.
안 섭니다.
아, 오, 나이스. 여기서 나이스.
이건 뭐지? 참, 내 상자에 있는 것이지.
나쁘지 않아요.
벌써 5년이나.
야, 아, 오, 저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와, 깜짝이야.
아, 지금 그런 거 생각할 때가 아니지.
공,
해볼까요? 죄송합니다.
렉 걸린 줄 알았네.
역시 이럴 줄 알았어요. 올, 곡괭이가 있네.
와, 뭐야.
에이, 나무 철 곡괭이.
아, 너무 힘들어요, 이거.
근데 왜 칼이 아니라 곡괭이가 있어요?
힘들어요. 살려줘요. 아, 이제 진행을 해야 돼.
이거는 빌려 먹으면 안 될까?
<laughs> 이게 왜냐하면 이게 철이잖아요.
자, <laughs> 아, 제 사촌 동생입니다. 귀여워요, 귀여워.
광물은 있잖아요.
냐냐냐, 아!
그래서 이게 빨리는 안 돼요.
아, 귀여워. 아, 너무 힘들어요.
오, 많이 살았네요. 몬스터가 나오게 해주세요.
그거 뭐야?
알겠어요?
자.
블럭은 부시지 말아주세요.
아! 잠시만요. 제가 노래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노래를.
빨리 학교 가야지.
아, 제 동생이 노래를 불러야 되는데 막 쓰고 있네. 어쩔 수 없이. 근데 이 활과 화살은 왜 준 걸까요?
내가 무슨 다섯
그냥 한번 써볼까? 이야빵이야.
버스 정류장, 버스 정류장.
자, 제 동생이, 제 사촌 동생이죠.
빨리 버스가 64개나 있다니.
동영상을 쓰고, 아, 그 동영상이래.
오, 놀라워라.
탭북 제 컴퓨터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그 노래를 틀지 못합니다.
스테이지 스토리 블록 앞으로 가요.
아, 왜 계속 노래를 틀지 못하는 거야? 아, 왜 이래. 제가 너무 어려운 관계로 그거 픽셀 조금만 아까 거기까지만 하고 하러 가겠습니다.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왠지 더워 미치겠네. 아무래도 여름인데 지옥.
오, 나이스.
누구야?
밝아.
미안해, 난 바로 저승사자다.
아까 제가 여기까지는 다 갔죠?
난 버스 사고로 인해 죽어서 이곳에 있는 거지. 웃지마. 나 죽을 일이 없어.
자, 잠깐 어디였죠?
시끄럽고 빨간색을 따라와라.
여기였죠?
그렇군. 그 다음에 올라가자.
자, 여기 맞습니다. 이제 다시. 죄송합니다. 제가 다음부턴 연습을 많이 해서 오겠습니다.
올라갈수록 전지길 같은 게 보이네. 구멍 안으로 들어가라. 들어가서. 이까지 것 철창 내가 부숴주지. 손으로 들어갔어요.
자, 갑시다.
이걸 부실게.
갑시다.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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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냠냠.
아!
아, 템 이런 거
까! 실수.
제작자의 말.
렉이 좀 쩔어요.
아참, 여기는 세이브 그딴 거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렉이 좀 쩔어요.
오, 나는 나왔단 말이야.
렉 때문이야. 렉 때문.
잠깐만, 옆에 좀비.
아, 나 진짜. 정말 죄송합니다. 아,
근데 이렇게 경비가 화살이 있네요.
이제 아까 여기였죠?
어차피 난 여기서 탈출하고 보낼 거다.
오, 저거 동킹콩이야?
얼굴 넓히지 마. 보스, 타락한 영혼들.
자, 다시 바꾸겠습니다. 아, 진짜 죄송합니다. 제 다음 분 이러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바이 바이. 죽었겠네요. 아, 날 만나고 싶으면 내 부하부터 이겨봐라.
아! 아, 잠시만요.
뭘 먹는 것 같은데?
아까 거기까지만 진짜 가겠습니다. 다음부터는 진짜 조심하겠습니다.
발.
이야. 역시 전 탈출맵은 안 되나 봅니다.
메이플. 올, 너무 좋네요.
꺼이. 어? 없어.
나올 데 없나? 야, 이걸 어떻게 이기란 말이야.
잠시만요. 어서.
와, 뜨거워, 아파. 오, 아파.
하고 여기선
이건 너무 지쳐. 내 부활 있으면 당연하지.
이 낚싯대가 있었나?
내가 누군데.
화살이 없어.
야, 너 어디 가는 거야? 스토리 탈출맵. D Hell. 헬의 뜻이 뭔지 알아요?
그러면 이거 대신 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지옥이죠. 이 헬은 근데
듣기만 칼. 자, 이제
여기 뭔가 있어야, 여기에 뭔가 있어야 되는 함정을 그저 받는 파괴.
픽셀 생존, 픽셀 생존. 자, 갑시다. 픽셀 갑시다. 오, 무서워. 아, 동킹콩 거스 뒤에 TNT가 있어. 라이터가 되어서 도와줄게. 땅 라이터.
방금 걸음소리가 들렸는데?
동킹콩 그거 없애는 건가? 다리 사이로. 자, 급소에 불을 지릅시다.
아, 궁금해요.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이로써 쌍둥이의
빵.
헤어 탈출맵을
으아.
끝내겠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깜짝이야. 머리가 날라갔어요. 잔인해. 머리가 날라갔어요, 이거.
갈. 무섭지요? 다이아 가발을 입고 있어요.
아, 오, 뭐야. 여기가 어디지?
가볼까? 야, 야, 아파, 너무 아파.
뭐야? 내려가 봅시다.
너 헤어, 잠깐만. 뭐지?
힘없겠다. 아직 또 있어?
잠깐만, 여기 해도 있어.
아, 또 있어? 저 근데 이거 어떡해.
무섭다.
있어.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 이거 어디, 아, 잠시만요. 여기서 가가지고 저긴가?
안녕하세요.
물이에요.
아무것도 아니야.
아, 제가 아까 위로 갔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깜짝이야.
와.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내 라이터를 들고 있었어. 씨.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까 물. 아까 물. 아까 물. 다행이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뭐야, 뭐야. 아, 못 읽었는데.
오.
어제도 끝났나 봅니다. 와! 자, 지금까지. 와. <laughs> 마지막에 심쿵했어. 마지막까지 참 힘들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블루스카이였습니다. 그리고 주제암호! 아니, 동킹콩 머리가 날라갔어요. 동킹콩 머리가 날라갔어요. 동킹콩 머리가 날라갔어요. 댓글로 꼭 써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쪼아, 쪼아.